오천 명 돌파.
감사합니다. 아니 세상에 오천 명. 구독, 좋아요. 그래서
프로님은 원래 생각했었던 게 지금 처음에 하자고 했을 때도 바디 스윙하고 암스윙 구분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왜 나눠 놓는 건지 모르겠어요. 목적지가 서로 갈 길이 다르면 뭐 그냥 그렇게 가면 됐는데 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러냐고. 나는 그게 아닌데. 물론 목적지는 나는 바디지. 바디인데 이제 그 가는 길에 있어서 실타래가 어떻게 엉켜있냐에 따라서 arm 스윙의 그 패턴으로 교정을 할 수도 있고 바디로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어프로치로 한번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최근에.
네, 네, 네.
그 느낌이 나더라. 처음에 쳤을 때는 두세 클럽 정도 더 떨어졌는데 이 도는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붙고 좀 더 더 많이 회전을 하니까 오히려 이제 볼 스피드가 늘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음, 바디는 그 회전 기반인 거예요. 회전 기반이고 몸통 기반인 건데 이제 그렇다고 팔을 안 쓰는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뭐 arm 같은 경우도 뭐 팔을 기반으로 이제 하지만 그렇다고 몸을 또 안 쓰지는 않아요. 근데 바디랑 arm이 뭐가 다르냐면 이 순서와 비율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얼핏 아마추어들이 얼핏 봤을 때 어떤 분은 arm의 패턴이 많으면 그럼 어, 저 사람은 arm이다. 근데 또 사실상 진짜 중요한 부분이 바디면 프로들은 또 어, 이 사람 바디 패턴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중요한 부분은 어쨌든 똑같이 쓰이는 메인은 똑같아요. 근육을 쓰는 메인은 똑같은데 이제 어디를 더 많이 비중을 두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arm이냐 바디냐가 나눠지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목표하는 바는 바디다.
그리고 차이 좀 보여주세요.
그럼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arm 같은 경우는 제가 또 arm에서 바디로 바꿨잖아요. 근데 arm 스윙은 무조건 복압을 딱 잡아놓고 앞으로 이렇게 와요. 그러니까 앞으로 숙이는 것만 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숙일 때 왼다리 버텨놓고 오른다리가 이렇게 비틀어서 우리 상하체 분리된다고 하잖아요. 그 느낌이 엄청 보이면, 이런 느낌이 보이면 암 패턴이에요. 근데 바디 같은 경우는 이 복부를 조는 이 힘은 똑같아요. 이건 똑같은데 여기서 하나가 더 들어가죠. 이 아까 arm은 이것만 있, 있고 요 회전, 이 골반의 회전만 있었잖아요. 바디는 전체가 다 통으로 가요. 여기서 쪼을 때 오른쪽 어깨랑 골반, 발이 다 이렇게 가죠. 근데 저 튀어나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물론 다르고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간다고 해도 사실 튀어나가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요, 요 느낌, 이 느낌, 이 느낌과 요 느낌은 다르죠? 이 느낌, 이 느낌과 요 느낌은 다르죠? 확실하게? 휴. 아, 그리고 요것도 있다. 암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아무래도 이 골반이 이렇게 나가니까 엄청 여기에 붙거든요. 엄청 여기에 붙거든요. 이 옆구리에 이렇게 옆구리에 붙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 오는데 바디 같은 경우는 완전 뒤로 빠져요. 완전 뒤로 빠져요. 네, 팔꿈치가 완전 뒤쪽으로 이렇게. 바디 스윙을 목표로 하지만 암 스윙을 하, 어, 좀 하는 이유는 일단 어디에서 엉켜 있는지를 어, 봐야 되는데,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바디를 목표로 가는데 뭔가 엉켜 있어요. 근데 그거를 바디 느낌으로 풀 수가 없을 때, 예, 무조건 이제 작은 근육, 이게 되게 어, 우리한테 몸통은 되게 큰 근육이잖아요. 근데 이 팔에 그 엉켜 있을 때는 무조건 암 쪽으로 해서 풀고 다시 들어가죠.
초보 때도 그렇고 약간 중급자 정도 이제 백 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요 맛을 한번 그냥 털어가지고 찍어가지고 공이 잘 맞았을 때 손맛을 느껴봤거든요. 그 맛 때문에 그런 거. 찰싹거리는 느낌이 거기서 많이 느껴져요.
음. 회원님도 그러셨죠?
예, 저는 그랬죠. 근데 저도 어, 눌리는 맛, 정말 임팩트의 맛이 눌리는 맛이잖아요.
네.
드라이버에서 처음 느꼈어요, 먼저.
음.
쓰리피스 들고서 내가 필드 나가서 그걸 노골적으로 느꼈어요. 공이 전혀 느낌이 옛날같이 그런 딱딱한 맛, 뭐 그런 맛도 없는데 공이 어디서 튀어 날아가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약간 아, 말하신 거랑 완전 비슷하게 저도 암으로 했을 때 오, 엄청 잘 맞았다 요 느낌은 있었는데 뭔가 가볍게 그냥 나는 탁 회전했는데 되게 묵직하게 맞은, 네, 그 느낌은 사실 진짜 바디를 완벽하게 딱 깨우친 분들만. 일단은 요즘은 이제 바디 스윙을 이제 좀 추구하는 서, 그 프로들도 많아져서 진짜 불과 한 삼 년 전만 해도 다 거의 암 패턴으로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laughs> 암 패턴을 하다가 저처럼 바디 스윙이 이제 많이 막 지지 스윙, 뭐 shallowing 뭐 이런 게 나오면서 많이 섞인 것 같아요. 어, 많이 섞여서 지금은 사실 암의 비율이 많은 분들이 많다. 이게 암이다, 암이다, 바디다 이것보다는 뭐 비율로 따지면은 암이 많지만 어쨌든 바디의 느낌도 있다. 옛날에 완벽하게 암의 느낌만 있었다고 하면 지금은 좀 많이 섞인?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회원님들 오실 때 부위별로 암이냐 바디냐 이 비율을 따져요. 네, 따지고 그러고 물어보죠. 어, 어떻게 연습하셨어요? 어떻게 레슨 받으셨어요? 그러면 거기서 대부분 답이 나오더라고요. 초반에는 암, 암으로 했던 분도 있고 아니면은 처음 완전 처음부터 바디로 배우신 분들도 있고, 근데 그러다가 안 되니까 이제 유튜브 보면서 따라 하다가 이제 섞이는, 예, 그렇게 돼서 오시더라고요. 일단은 처음에 오시면 어쨌든 문제가 있으니까, 사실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근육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드레스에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테이크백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가 먼저고 이거를 먼저 알고 나니까 사실 문제를 고, 교정을 하는 데에서 실타래가 없잖아요. 내가 만들어 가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문제가 발생해서 오신 분들은 무조건 어디가 얽혀 있어. 근육, 근육의 길이 다른 길로 나 있던지 아니면 안 나 있던지 아니면 두 개를 알던지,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풀어야죠. 근데 그게 기본적으로 저는 여기를 풀 때 뭐 예를 들어서 스윙을 할 때 어디가 엉켰다 그러면 근육 쓰는 거 먼저 하면서 풀죠. 첫 번째는 이 몸 쓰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몸을 쓰는 데 있어서 그 엉킨 부분이 딱 들어오면 그 다음에 그렇게 흐름을 맞춰서, 그래서 이렇게 풀어가기 때문에 사실 암이다 바디다 이거를 나눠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맞춰서.
끌고 와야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캐스팅이 너무 심한 사람 끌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그렇죠. 그렇죠. 사실 지금 여기 다 오시는 분들이 이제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 말고는 이제 워크인으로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제가 바디다 암이다 말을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하다가 이제 회원님들이 우리 회, 우리 프로님은 바디 느낌인데 하면서 물어보는 경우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스윙을 만들 때 암인지 바디인지 이거를 구분을 못 하잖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바디든 암이든 가는 길에 있어서 몸통을 쓰는 거는 무조건 기본 사항이고, 거기에서 흐름이 A냐 B냐에 따라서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A로 가는 사람, 뭐 예를 들어서 바디는 A고 뭐 암은 B라고 쳐요. A로 가는 사람이 있고 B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너무 과하게 나가. 과하게 나가지면 서로 크로스 해가지고 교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내가 왜 이렇게 가지라고만 생각하지, 이게 어 나 바디 패턴으로 가네? 어 암으로 가네? 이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제가 지향하는 거는 결국 바디지만 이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이은, 잇는 거는 암이고 바디고 상관없이 그냥 교정 방법이다. 그 교정 방법들을 그냥 적재적소에 맞게끔 끄집어 당겨서 쓰는 거예요.
바디를 지향을 하는 건 맞지만 어쨌든 우리가 뭐 평평한 데만 치는 거는 아니니까, 사실 저도 암으로 했기 때문에 평평한 데에서는 자신 있게 바디로 할 수 있어요. 근데 막 이런 데, 이런 데, 막 이런 데, 요런 데는 바디를 하기가 힘들죠. 그리고 댓글 잠깐 보니까 이제 뭐 뒷땅을 때리는 지름길이다, 뭐 어, 지형에선 절대 안 먹힌다, 아마추어들이 가능하겠냐, 뭐 이러는데, 지금부터 이제 좀 지형에 대해서 어떻게 저는 풀어나가는지를 말을 할 건데, 어느 정도 이제 완만한 데는 좀 바디로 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형은 조금 팔을 쓸 수밖에 없어요. 팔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팔을 써야죠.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형에서도 이제 바디 스윙으로 이제 그 좀 트러블 샷이나 컨트롤 샷을 하는 프로님들이 있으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자, 요거 보면은 가장 쉽게 요 정도, 요 정도 각도면 사실 크게 저는 경사가 있다고 보질 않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아마추어는 그 정도 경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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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네. 요 정도. 요, 요 정도?
예.
네네. 그러면 이, 요 정도에서는 뭐 바디를 한다고 쳐요. 근데 요 정도. 동서남북으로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 앞에도 볼이 있을 거고 이런 데도 있을 거고 이런 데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왜 여기서 바디를 사용을 하면 어, 좀 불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형에선 중심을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바디는 회전을 해야 되는데 지형에선 중심 잡기도 힘든데 회전을 언제 해요? 사실 바디는 위에 회전, 이 상체, 이 어깨랑 이 골반의 회전이 거의 같이 가는 식으로 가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골반이 회전이 제대로 될까요? 제대로 될까요? 저는 그래서 바디보다는 암이 낫다라고 표현을 해요. 예, 이런, 이런 라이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런 라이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라이에서는 살짝의 바디는 할 수 있겠죠. 살짝의 바디는 할 수 있는데 왜? 어쨌든 여기서 회전을 이 끝에서 해주면서 뒤로 빠지니까. 그래서 바디가 조금 가능하다고 하지만 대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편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편합니다. <laughs> 보세요. 아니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선수들 잘 보시면은 이런 경사 높은 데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간 선수들 별로 없어요. 없어요. 제가 아는 경우는 별, 아니, 없어요. 여기서 보통은 들어올 때는 조금 골반이 회전을 할 수는 있어도 대부분 이렇게 쳐서 그냥 뒤로 매버리죠. 이렇게. 근데 몸이 회전하는 것 같지만 완벽하게 바디 느낌으로 회전을 하진 않잖아요. 네, 그냥 우리가 중심을 잡기 위해서 회전을 하는 거지 이걸 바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형에서는 우리가 이 회전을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없기 때문에 팔로 치는 게 더 확률적으로 유리하다. 일단 바디스윙 하시는 분들은 경사도에서 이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요거를 어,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체크를 하는 방법은 일단 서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공 가깝게 쓰지는 마시고 공 뒤에서도 충분히 경사가 비슷할 거니까 서보시고, 여기서 내가 이렇게 바디 느낌으로 할 때 왼쪽 이 중둔근이 너무 이렇게 늘어나고 뭔가 막히는 느낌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다. 여기서 이렇게 회전할 때 여기 걸리는 느낌 하나 없이 그냥 팡 빠지는 느낌이 있다 라고 하면은 해도 되고, 만약에 여기서 했는데 어 막혀, 안 나가, 계속 이렇게 뒤로 빠지는 느낌이 있어. 그러면 거기선 바디를 하시면 안 돼요. 어, 상황에 맞춰서 스윙을 잘 하는 분들이 이제 성적도 좋고 실력도 더 잘 올라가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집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골프를 잘 치려고 하는 건데 왜 굳이 한 가지만 고집을 해서 해요. 어, 잘 치려면 이것도 쓸 줄 알아야 되고 저것도 쓸 줄 알아야 되고, 그거를 어느 상황에 딱딱 쓸 줄 아는 사람들이 진짜 잘 치는 거거든요. 그래야 잘 치고. 음, 요즘, 아, 저 최근에 육십 대 후반이시거든요. 근데 이미 몸이 세팅이 되어 오셨어요. 그래서 바디로 하니까 오히려 팔을 안 쓰니까 덜 힘들다고 하셨어요. 따박따박 안정적으로 칠 거면 힘을 안 들이고 친다고 하면 암스윙으로, 암 패턴으로. 근데 나는 조금 더 거리도 내보고 싶고, 아, 실질적으로 십팔 호를 좀 무난하게 일정하게 좀 하고 싶어 하면은 바디. 작은 근육을 힘을 많이 써가지고 보내려고 하면 문제지만, 따박따박 안정적으로 이제 보내려고 하면은 그냥 팔로 쓰면서 힘을 팔에 안 주면 돼요. 내가 힘도 좀 대체, 나는 힘을 쓰고 싶은데, 근데 대체적으로 조금 힘이 덜 들고 거리를 많이 보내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제 작은 근육을 안 쓰고 몸 큰 근육을 쓰는 바디 스윙이 더 시니어분들한테 낫죠. 저, 저도 연구를 해요.
네.
분석을 하는데 정말 손목에 힘이 없어, 없고 팔, 뭐 아예 근육 없는 분들, 말라가지고 이제 그 진짜 들지도 못하는 분들은 바디에 보잉 shallowing 들어가는 게 최고예요.
네.
그래요?
해보니까. 왜냐면 암스윙은 어쨌든 여기서 스퀘어를 만들려면 이 왼팔이 안으로 말아주고 오른팔이 안으로 말아주고 이 힘이 오 대 오가 돼서 스퀘어로 이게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이 복압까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 여성분들은 이거조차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기서, 여기서 복압까지 못 만드는 거예요. 근데 또 턴은 해야 되는 거 알아. 그 턴은 하니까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암이 어, 되더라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 훨씬 정확하게 맞는, 맞추는 그게 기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며칠 전, 아, 며칠 전이 아니 뭐야. 어제였지. 어제 하도 안 맞아가지고 그분은 이제 사실 그 길을 암으로 만들어서 바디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암의 과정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도저히 안 돼서 그냥 회원님 그냥 여기 왼손등 장갑이 땅에, 땅 보게끔 말면서 그냥 오른발 비비면서 이렇게 돌아보세요 했는데 그분이 어제 처음으로 저한테 프로님 백 미터가 드라이버가 안 나가는데 저 이 숫자 처음 봐요 이러는 거예요. 그게 백사십오 미터, 백사십오 미터.
몇 미터 나가는데? <laughs>
그렇게 거, 그 힘이 없던 분이 그렇게 자기가 어 나는 히, 어, 힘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나도 이렇게 칠 수 있구나 이, 이, 이 스윙으로 이거를 이제 안 거예요. 그때부터 혼자서 열심히 치시더라고요. 그 패턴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다가.
저 얘기했던 손맛을 느꼈어요. 약간 드라이버 이렇게 눌리는 맛이, 아, 이게 틀리다니까요.
다르지.
걷어 올리는 맛하고 틀려요.
맞아요. 그, 그분이 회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볼을 띄우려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치셨던 분이에요. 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쳐가지고 맞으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놀래더라고요. 걷어 올리려고 한 건 아닌데 걷어 올려지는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진짜 백 퍼센트 근육 힘 아예 못 써서. 음, 아, 이거는 조금 나중에 이 디테일하게 좀 더 풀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근육은 힘을 쓰면 이렇게 빡빡해지잖아요. 근데 관절은 힘을 쓴다고 빡빡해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가 방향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거고, 근데 이제 근육 같은 경우도 관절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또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그거는 여기서 풀면 너무 좀 길어질 것 같고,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풀겠습니다. 일단 저희 그 커뮤니티에서 댓글에 뭐 이제 딱 나눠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나한테 맞는 그 교정법이 있기 때문에 어, 그 교정법을 이제 좀 섞어서 이렇게 프로들이 하는 거라서 너무 딱 이게 맞다라고 너무 단정 짓지 마시고, 예, 편하게 좀 보시면서 어, 나한테 맞는지는 이제 프로님, 그 주변에 이제 프로님들한테 이제 레슨을 받으시면서 아, 내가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게 맞구나라는 걸 좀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